네.
지금 nape 부분이 자, 모류들이 많기 때문에요. 자, 모류 교정을 가볍게 한번 하고 들어가겠습니다. 자, 모류 교정 하실 때는 자, 나오는 방향 그대로 이렇게 뿌리 일 센티미터는 부분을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머리가 지금 보시면 가운데가 들어가는 사람이 이렇게 있습니다. 들어가면은 뿌리가 조금 더 몰려서 납니다. 자, 그런 부분만 조금 감안하시고요. 그럴 때는 가위 개폐질을 한두 번 더 해주시면 됩니다. 많은 양을 빼진 않지만 가볍게 자, 이렇게만 하셔도 자, 지금 보시면 모류가 좀 더 많죠. 모량이. 그때는 개폐질 한두 번만 더 해주시면 됩니다. 자, 좀 무거운 부분을 원하는 머리 분이시기 때문에 자, 양감 쪽으로만 자, 머리를 자, 질감은 아까 맨 처음 이제 라인 slicing을 하면서 끝 질감은 최소한으로 지금 만들어 놨기 때문에요. 최소한으로 끝 질감을 표현하시고요. 이렇게 질감 쪽은 최소한으로 하겠습니다. 자, 양감 쪽만 이렇게 지금 빼고 있습니다. 이 부분도 그 전부터 이렇게 수술, 자, 우리가 티닝으로 수술을 많이 쳐놨기 때문에요. 자, 양쪽만, 양쪽만 가볍게 빼겠습니다.
네, 자르실 때도 자, 그러니까 모류 방향 따라서 빗질을 한 다음에 하시는 것도 나쁘지는 않습니다. 자, 그래서 이 slicing은 전체적으로 양감도 좀 조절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맨 윗부분은 보통 방사선으로 이렇게 빗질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요. 그리고 조금 더 빼시고요. 자, 어, 옆부분, 옆부분은, 자, 좀, 자, 저희들이 전대각으로 약간 over slicing을 하겠습니다. 자, 방향 그대로 잡으시고요. 들고, 자, 이건 머리 나는 방향 그대로요. 자, 라인만 좀 빼시고요. 이렇게. 자, 전대각으로 하실 때는 자, slicing이 이 방향, 이 방향, 이 방향 됩니다.
오른쪽 부분, 이 부분도 전대각으로 해서 over slicing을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이 방향, 이 방향, 이 방향 위로 갈수록 자, 길어지게 하는 겁니다. 특히 전대각으로 해서 좀 우리가 좀 부족한 양은 자, 모류 교정 가위로 또 가볍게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 부분 머리 방향이 자, 머리 방향 나는 대로 자, 그대로 이렇게 모류 방향을 하실 때는, 모류 교정을 하실 때는 자, 방향만 정확하게 보시면 됩니다. 자, 머리 나는 방향만 갖고 이렇게만 하셔도 빠지는 양이 거의 없기 때문에요. 살짝만 하시더라도 많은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자, 이런 맨 위에 부분 하실 때는 불안하시면 너무 많이 하지 마시고요. 한 번씩만 하셔도 자, 한 번씩만 하셔도 나중에 방향들이 틀려집니다.
자, 머리 방향 그대로. 자, 보시면 이 정도밖에 양이 안, 안 빠집니다. 자, 자, 베이직과 slicing이 지금 끝났습니다. 자, 보시면 좀 자연스러운 무겁고 자연스러운 느낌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상 프로기 과정이었습니다.